일단 지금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벤제마가 이제 사실 가장 키포인트긴 한데 벌써 이 챔스팀으로 카드깡에서 나온 거예요, 이게.
<laughs> 와.
카드깡으로 나온 거고 코만까지도 있긴 한데 이제 급여 때문에 안 될 것 같아서 고레츠카 쓰자. 22챔스 벌써 급여 230으로 맞췄다. 바로 Let's go.
맞죠?
Let's go!
Go go go! 가자.
자, 우리는 궁금한 게 있습니다. 과연 벤제마 저게 라이브 부스터를 받았을 때 성능이 어디까지 가능할지 이게 사실 궁금하죠. 찐이래 찐이래.
혹시나
근데 약발 3이긴 한데
그냥 일단 보고 싶으니까.
음바페다.
고레츠카? ZD? 오, 오.
와, 니어로.
좀 약하긴 했는데 그래도 딱 들어갈 만큼만 딱 ZD가 되네요.
저도 이제 라보 받는다? 이러면 또 스탯 달라지니까.
메시도 그냥 묻지마 ZD. 와.
와.
이게 느린 메시야.
그쵸.
아, 그치.
예.
그러니까 이게 뭐 라이브 부스터 받고 나면 더 빨라지겠지만 지금 다른 시즌에 비해서는 좀 느린 메시라고 하더라고. 근데 메시는 원래 ZD지.
와.
그쵸, 맞죠.
뭐야, 그거 왜 이렇게 못해?
오, 뺏기셨는데, 뿌꾸요? 오, 다시 탈취.
후아이님 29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아, 이게 안 뺏기네.
파이어님 안녕하세요.
후아이 어서오세요 형님.
오, 음바페는 근데 빠른 게 느껴진다.
아, 진짜 빨라, 음바페는.
여기서 cutback 바로 메시. 야 잠깐만, cutback을 안 하고
음바페는 빠른 게 느껴진다.
아이달라 후아이님 뿌꾸개 감사합니다.
DD를 때린다고?
아, 이게 자세만 딱 잡고.
피도민디무비.
올결이 좋으니까
예.
와, 음바페 뭐야 이거. 얘는 라이브 부스터 받고 나면 진짜 저
오, 더
더 좋아지는 거야.
많이 받으면 좋긴
좋아지겠는데요?
상자 바로 탈주.
하겠네. 라모스는 그래도 잘하던데 파리에서?
아,
라모스 그 저 챔스 잘하던데?
여전한 것 같아요. 오, 벤제마. 벤제마는 ZD죠. 니어 Z. 뭐, 예.
와, 피콘을 보는구나.
오.
아, 본 게 아니라 저 니어 ZD 할 생각밖에 안 했는데.
아 그랬어?
<laughs>
근데 벤제마는 원래 좋아.
아, 그쵸.
네가 잘하는 게 아니야.
아, 맞죠.
<laughs>
원래 내가 21챔 금카를 쓰고 있는 오너로서 벤제마는 사실 저거 나와서 금카 되잖아? 그럼 21챔보다는 조금 싸지만 약간 좀 가성비로 쓸 수 있는 선수가 될 수도 있어. 라브 받고 나면.
아, 인정.
김민재 은카 붙은 사람 있대? 은카가 또 좋긴 한데.
오. 그치. 메시.
메시!
아, 나 근데 자세 제대로 안
와!
아오!
잡혔는데, 씨. 근데 만약에 또 레알이 되게 토너먼트 위로 올라가면은 또 스탯 달라지지.
아,
고레츠카? 아!
아, 좋았는데, 까비.
은쿤쿠.
은쿤쿠 이것도 약발 4잖아.
아, 그쵸, 그쵸.
그치.
아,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솔직히 코망을 좀 좋아하거든요?
네.
근데 코망을 좀 능력치를 잘 안 주는 게 좀 속상한 것 같아요.
능력치보다는 와, 은쿠쿠 왼발.
와! 아 근데 은쿤쿠가 실제로 그 toty nominee 쓰는 사람들이 되게 좋다고 평가하더라.
오!
아, 은쿠쿠.
맞아요. 얘 막 빠르다고 하면서 공미에 되게 많이 쓰더라고요.
나 그 본캐 오늘 떴거든? 가격 좀 올랐으면 좋겠다.
그치. 오, 티실, 티실.
티실, 티실, 티실?
뒤시.
오, 티실.
오!
아챔씨 나온다면 넌 괜찮아지겠지.
근데 호날두 포함된 시즌 또 나오지 않을까? 바페.
고레츠카.
오,
오! 야, 얘는
오!
고레츠카는
실사용이다.
오, 얘는 진짜 좋은데요, 고레츠카는?
근데 고레츠카 나도 그 내가 계속 내 예전 얘기를 하는데 21챔 금카 썼을 때 중거리 존나 맛있지.
진짜다 이건. 아, 21챔스.
근데 쟤도 나중에 금카까지 되면 중거리 존나 좋겠지.
오.
그치.
네.
뿌꾸 오빠 저 22챔에서 벤제마 뽑아 오카 붙였어요. 히히히. 현우야.
남자끼리 형이랑은 형.
새끼가 저 무슨 오빠 오빠 그러고 너무
우와! 메시 역시 왼발.
맛있다. 맛있다.
자, 살짝 주고 뒤로. 오케이. Yes, sir. 느낌 좋아요.
음바페, 음바페. 우와, 우와!
맞고 들었어?
와, 그냥, 와, 그냥 골결이잖아 이게.
아니, 가랑이로 들어갔어요. 아, 이거 진짜 코다리급인데요, 코다리급?
벤제마 여기 있어요, 형님. 벤제마. 저 스트라이커 벤제마입니다.
벤제마도 있어요.
벤제마 한번 보여주세요. 벤제마. 아, 이거
<laughs> 뭐야? 왜? 왜?
골키퍼가 상대방이.
그런가요? 한번 나가볼까요?
나가보자.
그쵸?
한번 이따가 한번 다시 한번 때려봐봐.
네.
이범영이다.
이번명, 더 좋아요.
상대 이범영 이거 인정?
제대로 본다 이제.
이거 더 좋아.
이거 인정.
이건 인정해야 돼.
제대로 본다.
네.
아, 근데 미안해, 상상 채팅은 아니었어. 와.
와, 제트니 뭐야?
오.
제트니 존나 많이 썼네 방금.
그럴까요? 맛있는데요? 아, 진짜 이범영이라서 막았다.
오.
바로 팔아버려.
아, 그래도 비비화 시킨다.
아, 일단 또 팀케미 때문에.
이야, 끝났다. 음바페 퍼터는 끝났죠.
와.
이야, 빠르죠 이거.
와, 그냥 뭐, 네. 네, 빠르고 자세 잡기도 너무 좋고 슈팅 자세 잡기도 너무 좋고.
음바페는
저건 진짜 빠른 맛에 쓰는 건데.
아, 이거.
왜냐면 이거는 병원에 크로스 좀 잘 어울리거든.
야, 진짜 야, 고레츠카는 인정하자.
오! 고레츠칸 인정. 진짜.
얘는 실사용 바로 된다.
오.
고레츠칸 인정.
그러니까 아직 나무 바뀌 전이라.
그치.
예.
저런 선수가 나중에 어떻게 바뀌는지 보래요. 아니, 보세요.
맞죠, 맞죠. 예.
뭐래요?
저런 선수가 나중에 어떻게 바뀌는지 봐야 되는 게 이 챔스 시즌인 겁니다.
근데 맞아요.
와, 음바페는 진짜 근데 확실히 좋다.
와. 맞지.
ZD가 저렇게 삑사리 날 정도면은, 예.
아.
그래, 지금 봐봐. 이게 국대도 비슷하단 말이야. 오,
음바페는 네, 뭐 2어로?
와, 음바페는
골결 좋은 선수의 특징.
예.
니어 저렇게 딱 해서 딱 잘 들어가는 거.
그냥 어떻게 차든 그냥 골 다 들어가요, 진짜.
와.
이게 골결 좋은 애들의 특징이지.
와.
그러니까 항상 근데 음바페도 똑같아. 음바페도 항상 처음에는 항상 인기가 많아.
왜 은쿤쿠는 여러분들 근데 만약에 20 toty 23 toty 그 nominee 쓰시는 분이 비싸서 못 쓰면 이거 써야 돼.
맞죠, 맞죠.
아, 이거 너무 비싸면 이거 약간 사니까.
너무 비싸면 가격 대비 아마 야, 알고도 못 막는 메시.
와.
메시. 아, 메시.
그냥 진짜 딱 자세만 잡고 슛 ZD.
네.
예.
아.
SPL 은쿤쿠 있는데 굳이 챔스까지 쓰는 도박을 왜 합니까? SPL이요?
에스페도 약발 4죠, 그쵸?
그쵸.
그러면
근데 이제 라이브 부스터가 받고 나면 더 좋아지지 않을까?
D슛?
와, 근데 메시
ZD, D 그냥
오, 어우야, 어이구.
오.
슛은 진짜 확실히 좋네요.
그쵸. 예.
네.
골키퍼가 이범영이었는데 뭐.
확실히
예.
메시는 인정받고 인정하겠습니다.
헤비하다.
예.
일단 벤제마는 더 받아야 돼요.
네, 맞아요. 더 받아야 돼요.
성장판.
라브를 받아서 우리가 나중에 진짜 벤제마가 어떻게 올라가는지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맞죠.
미패는 멋있는데 메시 확실히 ZD는 좋아요.
아, 인정.
여기서도 이제 파리는 사실 2차전에서
와.
아직 모르죠.
음바페가 이제 주전으로 나왔을 때 그때 상황에서 미네를 잡을 수 있을지 그걸 보면서 이제 선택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쵸. 맞죠.
음바페는 지금도 충분히 쓸만하다.
그렇지.
인정.
예, 그렇죠.
아, 빠르고 뭐 그냥 체감이면 그냥 너무 좋아요.
그 다음에 은쿤쿠 요거는 이제 약발 사긴 한데 뭐 필요하신 분들이 사면 좋을 것 같고, 아까 은쿤쿠 얘기를 계속 하다가 SPL까지 갔는데 이게 이제 오버롤 동일해요.
<laughs> 확인하자.
라이프치히가 만약에 이제 올라간다고 생각을 했을 때 뭐 라브를 받고 나면은 조금씩 받다 보면 이거 그냥 이건 제낄 것 같은데? 예.
올라가 간다면 만약에 맨시티.
지금 동일한 상태에서 출발하기 때문에 라이프치히가 예.
그렇네요. 진짜 이거는 챔스로 가도.
안 받았을 때는 그냥 뭐 있는 데서 써야 될 것 같은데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맞죠, 맞죠.
그리고 얘가 진짜 완전 지금 실사용이네. 얘는 지금 실사용 맞지?
와, 고레츠카 인정. 오, 뭐야. 스테이지 그냥 좋네요.
중거리가 좋으니까.
아, 지금 스탯만 해도 좋긴 좋네.
오.
좋네요, 진짜.
인정받고 인정.
인정.
뭐 나머지는 그냥 이 선수들이 인정 of 인정 받으려면 사실 아쉽지만 라브를 많이 봐야 돼요.
아, 인정.
진짜 많이 받아야 돼.
예.
정말 많이 받아야 돼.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